오, 문제에 한글이 너무 많지? 겁먹지 말고. 자, 전체 학생이 40명이고 뭐 축구 좋아하는 학생이 22, 야구 18, 모두 좋아하지 않는 학생 10명. 얘를 벤 다이어그램에 한번 그려보자. 전체 집합이랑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, 축구, 그리고 야구. 자, 학생들이 있는데 전체 학생은 40명이야. 자, 메모를 좀 해볼게. 여기가 40명이고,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, 요게 22명, 야구를 좋아하는 학생 18명이야. 그리고 여기다가 22를 여기다가 쓰지 않은 이유는 여기랑 여기랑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20명이랑 2명일 수도 있는 거고 18명, 4명일 수도 있는 거고 모르기 때문에 아직 확실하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만 메모를 해놓은 거야. 축구와 야구를 모두 좋아하지 않아. 축구도 안 좋아하고 야구도 안 좋아해. 그러면 걔네들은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거야? 축구도 안 좋아하고 야구도 안 좋아해. 그럼 요 바깥 부분에 있겠지. 여기는 확실하니까 확실하게 적어줄게. 10명. 그러면 전체가 40명인데 요 바깥 부분이 10명이야. 그러면 요 합집합 부분이 몇 명인 거야? 자, 축구와 야구의 합집합. 요 부분이 몇 명이 돼야 돼? 30명이 돼야 되지. 근데 얘랑 얘를 더하면 얼마야? 40이네? 더하면 40이야. 그러면 여기는 30명이어야 되는데 몇 명이 겹쳐지는 거야? 10명이 겹쳐지는 거네. 그래서 22명 되려면 여기 12명, 여기는 8명. 맞는지 확인해볼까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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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 30 나오지. 그리고 요거까지 더하면 40명 나오지. 그러면 벤다이어그램 완성했고, 따라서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 어디야? 축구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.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은 여기 있지? 야구는 안 좋아하고 축구만 좋아해야 돼. 여기 있는 애들은 둘 다 좋아하는 애들이야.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 12명이다.